에, 성경은 세상 만물을 신이 만들었다고 그러죠. 이 그 신이 어떤 신이냐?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적 존재지요. 그러니까 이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고 만지고 할 수 있는 이 물리적인 세계는 영적 존재인 하나님에 의해서 이 물리적인 세상이 만들어진 거죠. 예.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에 의해서 보이는 세계가 만들어졌고, 하늘도 땅도 바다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인간을 하나님이 만드셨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든 모든 것을 다스리고 지배하고 정복할 권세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고 최초의 아담 만들고 아담과 대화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에덴에 있는 모든 생명과는 임의로 먹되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영적 존재인 하나님과 인간, 창조주와 피조물 관계가 서로 이 언어 소통이 가능한 거죠. 아담의 아들 그 가인 아벨과도 하나님이 소통이 가능했지요. 어, 그리고 어, 그 이후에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에, 이방인들과 섞어 살면서 어, 이 믿음이 다 버려버렸지요. 그러자 하나님이 노아를 통해서 노아와 대화를 하지요. 어, 방주를 지으라고. 그리고 어, 나머지 사람들은 물로 다 심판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하나님이 교제하실 때는 어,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하여 끝없이 교제가 가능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도움을 주셨지요. 손해를 준 적이 없습니다. 불순종할 때야 당연한 거지만은 그분과 교제해서 그분이 말씀한 대로 순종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안 준 적이 없어요. 다 선을 행했어요. 도움을 주고 이익을 주고 기쁨을 주고 어, 형통케 하나님이 다 하셨죠. 하나님은 만세전에 구원하기로 작정한 아브람을 불러냅니다. 아브람은 전형적인 우상숭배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를 불러서 어, 어, 뭐요? 그에게 내가 복을 다섯 가지를 줄 거니까 나를 따라라. 그래서 따라 나왔습니다. 아브람이.
자기에게 복 주겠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갑자기 나타나더니 내가 너에게 다섯 가지의 복을 주겠다 그러니까 황홀해가지고 따라 나섰어요. 그때가 아브라함이 나이가 일흔다섯 살입니다. 일흔다섯 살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고민거리인 자식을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알같이 주겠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모든 아버지로부터 대대로 섬겨오던 우상을 다 버리고 귀신 딴지를 다 부셔버리고 하나님을 따라온 거지요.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누가 오기로 약속했냐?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고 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되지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요. 그러죠? 예. 그래서 그분이 인간 세상에 오신 이유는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왔지요. 교제가 그래서 대화가 가능했지요. 예수님과 대화가 가능한 사람은 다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대화가 가능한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서 주님과 대화한 사람은 한 사람도 외 없이 복음서에 보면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입었습니다. 도움받았다 그 말이죠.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어, 사흘 만에 오늘 살아난 사건이 오늘 이십사 장인데 어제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떤 상태냐? 어제는 부활이 없이는 영적 세계인 신령한 천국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부활을 시켰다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 우리를 앞으로 장차 부활시킬 것을. 예. 그런데 예수님도 부활하셔서 그냥 어, 세상 떠난 곳으로 끝난 게 아니고 많은 첫째 여인들과 대화를 하셨고 제자들과 대화를 하셨습니다. 예, 그러죠. 특별히 의심 많은 도마에게는 재차 나타나가지고 어, 손바닥을 보이면서 못 박혔던 자리를 손가락으로 찔러보라고 그랬어요. 손가락으로 그 손에 못 박힌 자리에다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찔러보니까 손가락이 쏙 들어가는 거예요. 옆구리에다도 창으로 찔렸던 자리를 손가락으로 넣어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옆구리 그 손가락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람들과 대화가 가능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대화가 불가능한 게 아니고 사람과 대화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죠. 천사가 시공간을 초월하듯이 예수님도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어, 어떤 물리적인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변화를 받았는데 그 신령한 몸이 천사와 같은 몸입니다. 제자들이 마가네 집에 대문 잠그고 현관문 잠그고 다락방 문까지 꽁꽁 잠그고 삼중으로 잠겨놓고 바들바들 떨고 있는 때 예수님은 바람같이 대문도 안 열고 현관문도 안 열고 다락방 문도 안 열고 나타나셔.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십니다. 예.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어, 말씀하시죠. 평안할지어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음. 예수님의 부활한 몸이 천사의 몸과 같습니다. 예. 천사들의 몸과 같이 신령한 몸이에요. 예. 그래서 어, 천사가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서 내일이면은 죽을 상황인데 천사는 옥문은 대문도 열지 않고 옥문 열지도 않고 삼중 문을 열지도 않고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베드로를 깨워서 베드로를 데리고 나가잖아요. 베드로는 나가야 하니까 문을 열었어요. 왜? 베드로는 몸이 있기, 육체의 몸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가 나갈 수 있도록 그 문 세 개를 다 엽니다. 옥중 자기 그 방문 열고, 그 다음에 옥, 옥문 열고, 그 다음에 그 감옥의 정문 열고 해서 세 가지 문을 열어서 베드로를 구출해냅니다. 다니엘이가 사자굴 속에 들어갈 때도 천사는 그 사자굴 속에 들어오잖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불 속에 들어갔는데도 그 속에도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공간을 초월하기도 하면서 어떤 물리적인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신령한 몸은 예, 영향을 안 받아요. 예. 그뿐입니까? 이 부활하신 이 예수님은 식사도 하셨어요. 어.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 가서 고기 잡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밤새 고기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죠. 그래서 저 바닷가에 서 있다가 얘들아, 그 배 오른편에다 그물을 던져라. 옛날에 베드로의 배에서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랬는데 오른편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 잡을 거라 그랬어요. 아, 제자들이 그 오른편에다 던졌더니 그물에 고기가 너무 많이 잡아서 그걸 끌고 밖으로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들어 올리기 어려워서. 그랬는데 밖에 나와 보니까 누구였어? 그분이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평소에 많이 받았던, 기도를 잘하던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사람이 기도를 잘했죠. 다른 제자들은 기도를 잘 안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요한이 제일로 막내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굉장히 예, 이뻐했고 또 말도 잘 들으니까 이뻐했는데 요한이가 하는 말이 베드로한테, 베드로는 맏형이요, 제일로 나이가 많은데, 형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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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이요, 주님, 주님, 주님. 아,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인 거예요. 그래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물을 끌고 어, 배에 올리지 못해서 무거워서 끌고 그냥 밖으로 나왔는데, 밖에 나와 보니까 예수님이 이미 숯불에다가 고기를 굽고 떡도 옆에다 갖다 놓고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래서 밤새 추위에 떨고 있던 제자들 불도 쬐면서 거기서 뭐요? 떡과 아, 뭡니까? 고기를 나누면서 어, 교제를 하시는 사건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부활의 주님은, 부활의 주님은 이 신령한 몸으로서, 그 신령한 몸이지만은 우리들과 똑같이 교제하면서 대화도 가능하고 음식도 잡수시고 우리들의 어려운 점을 다 도우신 거예요. 그 밤새 고기잡이 하던 베드로의 빈 배에 그물에 고기가 가득 차도록 하나님이 옆에서 돕잖아요. 돕는 게 당신이 직접 가서 그물을 던진 게 아니고 말씀으로 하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면 고기를 몽땅 잡게 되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의 말을 순종하면 오늘도 우리가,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은 지금도 우리를 도우시려고 어, 우리 곁에, 우리 안에 이제는 성령으로 와 계시지요. 예, 그리고 끊임없이 말씀으로 그분에게 우리가 의탁하고 문의하면은 주님은 우리를 바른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해 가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기 저 엠마오로 가는 오늘 본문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 두, 아, 제자가 아닌 칠십 인 제자 중에 두 사람이 엠마오로 가다가 이십오 리쯤 갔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중간에 해가 지니까 여관에 들어가 식사도 하고 잠도 같이 잡시다 했는데 예수님이 사라진 사건이 나오네요. 그래서 잠도 안 자고 밤중에 뒤돌아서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제자들과 함께 만나서 주님을 만났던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신령한 몸은 어느 때는 우리 인간과 똑같은 육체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바람같이 연기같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신. 그래서 예수님은 거리와 상관없이 우리가 어떤 형편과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간에 주의 이름을 부르며 도움을 청하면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를 찾아와서 도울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는 바로 인식을 하시면서 이 부활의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아뢰고 그분이 능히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것이 기도인데, 주님을 일하시도록 해야 효자입니다. 그게 충성스러운 종이요. 주님이 일하시도록 우리를 돕도록 부탁하는 것이 충성스러운 일꾼이라니까요. 예, 내가 다 하려고 하는 건 그건 충성스러운 일꾼이 아니야. 부활하신 주님은 육체를 가지면 이스라엘 땅도 그 자리 외에서는 누구를 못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성령으로 오신 이유가 뭐냐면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동시에 다 돕기 위해서 주님이 부활하셨고 또 성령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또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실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모든 것을 다 아뢰시기를 부탁드립니다.